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피조물 가운데 으뜸으로 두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피조물이 하나님에게 반항을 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를 깨트림으로 인간 편에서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이 땅 가운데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의 빛을 비춰주셨지만 인간 편에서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빛이 상실되어 흑암과 어둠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사망에게 종노릇하고 죄의 종이 되어서 어둠 가운데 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전히 어둠에 익숙해지고 빛이 없어도 그럭저럭 살 수 있을 것 같은 우리의 생각과 여전히 우리는 죽음을 앞에 두면서 사망이 있다라는 것을 알기에 두렵기는 하지만 거부할 수 없는 사망의 종노릇하면서 그리고 이것이 옳지 않음을 알면서도 내가 스스로 옳음대로 살지 못하는 죄의 종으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늘에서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 편에서 제공하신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인간 편에서 회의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구해서 어떤 진리를 도달하거나 연구해서 만들어내는 치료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모두 하나님께 죄를 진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하나님 편에서 복음을 제공해 주셨는데 그것을 그냥 갑자기 주신 것이 아니라 약속한 언약대로 복음이 오시면 이러이러이러하다라고 해서 왜 예수가 복음이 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편에서 제공하신 복음이라면 그 복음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 한 약 2분 안 되는 짧은 영상입니다. 영화 예고편입니다.
Your sins are forgiven, my son.
I thought only God could do that.
Which is easier, to say his sins are forgiven, or say, get up and walk?
I've had reports of a young prophet of Nazareth. It's rumored he works miracles.
They all do. You love your neighbor as you love yourself. Pray to him, and he will listen.
5,000 came to see him. 5,000.
If you hunger for righteousness, you will be filled through me.
Who knows what Pilate will do if the crowds run out of control?
That man, Judas, he wants to help us.
I will crush any rebellion.
Save us from the Romans, Lord!
There is something unusual about him.
We must arrest this false prophet.
But what if he is who they say he is?
Won't somebody tell me?
Peter, come.
Answer if you can.
One of you here will betray me to my enemies.
I want someone to tell me, what is the soul of a man?
Jesus of Nazareth, you are charged with blasphemy.
He threatened to destroy the temple.
Tell us, are you the Son of God? I am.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미 영화가 4월에 개봉을 했지만 못 봤다는 것. 여전히 예고편만 보고 있는 게 좀 아쉽고 예수님이 너무 잘생긴 것이 마음에 걸립니다. <laughs> 모든 예수님의 영화는 배우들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는 천국 가서 예수님 못생겼으면 나오고 싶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laughs> 너무 우리 외모 지상주의의 배우들 너무 잘생긴 배우를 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화 예고편 짧은 1분 26초 정도 한 30초 되는 짧은 예고편 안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성경을 읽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아마 이 내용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한 장면 한 장면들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무엇을 하셨는지 굉장히 잘 알게 됩니다. 그런 중에 오늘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지 초반에 있을 때입니다. 마가복음 2장에 들어서면 수일 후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가버나움에서 한 집에 들르셨는데 이미 이때 예수님의 인기는 정말 오늘날 슈퍼스타보다 훨씬 더 신드롬을 일으킬 정도로 위대한 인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사람들이 다 따라오느라고 그가 가시는 곳은 항상 교통 통제가 필요했으며 그가 가시는 곳에는 항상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붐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본문을 다 읽진 않았지만 1장을 지내오면서 마가는 굉장히 빠르게 기록하는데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주님께서 고치시는 사역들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그동안 들었던 교훈과는 다른 권세 있는 교훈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러는 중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한 집에 가셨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와서 가버나움 한 집이 사람들이 앉을 틈이 없습니다. 휘짓고 들어갈 틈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행하시는 목적입니다. 도를 말씀하시는 것. 이미 예수님께서는 앞장에서 1장에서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밝히십니다. 그것이 1장 38절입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께서 자신이 온 목적을 밝히시는데 그것이 전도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도는 preaching, 가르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것, 이것이 전도였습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여전히 2장 2절에서도 도를 말씀하시더니 이 도를 말씀하시다가 preaching the word입니다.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들을 감당하는 중에 그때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이 모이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고침을 받는 일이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 그런 것들이 허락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오신 목적은 병든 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1차 목적이 아니라 1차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하나님의 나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으라 하신 다음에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말씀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그런 중에 중풍병자 한 사람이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가버나움 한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집을 들어갈 수가 없게 되자 이 중풍병자를 메어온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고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지붕에서 지붕을 뜯고 침상채로 예수님께로 향해서 내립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동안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대로라면 그냥 병든 자가 앞에 왔을 때 긍휼히 여기셔서 고쳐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하게 예수님께서 고쳐주시지 않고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런 선언을 듣고 예수님의 인기 때문에 왔던 한 사람 중에 어떤 사람, 서기관이 있었는데 그 서기관은 율법에 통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기록하고 하면서 하나님 한 분 외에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이가 없는데 어찌 이 젊은 예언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병든 자를 치료해 주는 것도 좋았는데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병든 자가 일어나고 귀신 들린 자가 정상이 되니까. 그런데 그가 오늘 하는 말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이 서기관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7절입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서기관은 지금 굉장히 바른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떤 위대한 선지자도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병을 치료할 수는 있습니다. 기적을 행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선지자도 하나님 한 분 외에 가질 수 없는 죄 사하는 권세를 그가 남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선지자가, 서기관의 생각에서 그 선지자가 갑자기 중풍병자에게 하는 말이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입니다. 그러니 마음속으로 이것은 신성 모독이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그 마음의 생각을 꿰뚫어 아시고 8절부터 말씀을 하시는데 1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자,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인자가 이 땅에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도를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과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나에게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서 중풍병자에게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근데 이 인자가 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했다라는 말에는 굉장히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엄청난 비밀입니다. 인자와 죄를 사하는 권세입니다.
인자라는 것은 사실 사람의 아들입니다. Son of Man입니다. 근데 죄를 사하는 권세는 Son of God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말은 내가 곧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이요. 인자라고 표현하면서 나는 사람의 아들이다라고 동시적으로 지금 예수님의 정체성을 밝히는 것입니다. 인자가 이 땅에서 죄 사하는 권세, 즉 나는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이다. 이 선언이 10절의 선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지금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단순히 사람으로 선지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이 땅에 있다라는 것을 선언한 것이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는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느냐? 성경에선 예수님의 사람됨을 기록할 때 마리아의 뱃속에서 10달 동안 잉태되는 사건을 통해서 어느 사람과 똑같이 갑자기 한 달 만에 태어나거나 아니면 여자의 몸을 빌리지 않고 이 땅에 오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는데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되어서 10달 동안 똑같이 사람과 똑같이 뱃속에 있었습니다. 엄마의 양수 안에서 엄마가 먹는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태아가 그렇게 자랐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엄마 젖 없이도 살 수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엄마 젖을 빨아야지만 살 수 있었고 엄마와 아빠가 그를 씻겨줘야 했습니다. 똑같이 어느 인간과 똑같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태어나셔서 엄마 젖을 먹으면서 점점 자랐습니다. 소년의 시기를 보내면서 몸이 골격이 점점 더 튼튼해졌으며 지혜가 자라고 키도 자랐습니다. 목이 마를 때에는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물을 찾으러 다니셨고 배가 고플 때에는 빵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찾아 빵을 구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외로울 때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배신 때문에 아파할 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쁠 때도 있었고 사랑하는 친구가 죽었을 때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할 때도 있었습니다. 희노애락이 똑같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하늘에서 30대 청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뱃속에서부터 자라서 우리와 똑같이 30년이란 시간을 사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먹고 마시고 자고 피곤할 땐 누워있고 교제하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형제들과의 관계 속에서 엄마 아빠를 모시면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고통이 있으셨고 십자가에서 못질을 당하시거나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셨을 때 피를 흘리시는 그 고통은 우리와 똑같은 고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삶과 똑같이 예수님께서 사셨습니다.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러나 사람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그는 죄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동시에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베드로의 배에 만선 가득하여 그의 배에만 다 채울 수 없어서 동역자들을 불러서 다른 배에도 채워야만 했습니다. 폭풍과 바람이 너무나 거셌을 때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는 능력 있는 분이 예수님이셨으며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입니다. 그가 가는 곳이면 귀신이 벌벌 떨었으며 하나님의 아들을 선언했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잠잠했고 도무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당신이 왜 여기에 오셨냐고 따져 물어야만 했던 귀신의 벌벌 떨미 예수님 가시는 곳마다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는 구약의 모든 말씀이 성취되는 인생과 그리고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하나님으로 오셔야만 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그가 사람으로 오셔야 했던 이유, 사람의 아들 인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셔야 했던 이유는 죄를 대신하여서 값을 치러야 될 대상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죄를 사해줘야 하는 피조물이 강아지였다면 예수님께서는 개로 오셨을 것입니다. 죄를 사해야 되는 대상이 사자였다면 사자로 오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값을 지불할 때에는 동등한 가치가 부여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모든 피조물 위에 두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그 어떤 피조물로도 사람의 죄값을 담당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만이 죄값을 치를 수 있습니다. 죄의 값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사망입니다. 곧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생명이 필요했는데 그 생명은 다른 피조물의 생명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제사는 불완전합니다. 아무리 흠없는 수송아지를 드리고 아무리 흠없는 양을 드려도 그것이 사람의 값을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시지 않았다라면 사람의 죄값을 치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자로 오신 것입니다. 사람이어야 했던 이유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으로 오셔야 했던가? 그냥 사람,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일을 감당하면 되지 않는가? 첫 번째 성립이 되지 않는 것은 이 땅 가운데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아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특별한 사람이 죄를 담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피조물로는 감당이 안 되고 하나님만이 돌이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의를 회복시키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이 땅 가운데 깨졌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이 되어야 할 때에는 죄에 대해서 진노를 쏟아 부으셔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의의 훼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셔서 그 하나님의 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로도 되지 않고 하나님이 오셔서 감당을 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는데 이것이 복음 안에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 법을 하나님의 의로 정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그냥 긍휼과 용서로 넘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야만 죄로 훼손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구원자, 이 땅에서 메시아는 사람이어야만 하고 하나님이셔야만 합니다. 완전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완전한 복음이 될 수 없으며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더라도 사람으로 오지 않으셨다면 완전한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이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으로 오셔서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으로는 사람의 죄값을 담당하셨고 하나님으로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곧 예수님께서 수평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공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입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만족시키면서 하나님과 죄인의 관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떨어져 있는 죄인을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키면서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오셨다라고 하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셨다 해서 대속제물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물로 오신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포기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진노하십니다. 죄를 그냥 넘어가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질 때 그 심판으로 진노를 하나님께서 다 쏟아내시면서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데, 죄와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인간의 반역에 대한 죄값에 대한 진노를 쏟아내시는 그때 중간에서 예수님께서 사람을 대신하여서 진노를 받으시는 것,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으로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하나님의 무너졌던 의를 회복시키는 스스로의 복음이 바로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놓으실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으로 그 진노를 받으셨고 이 땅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쏟아진 죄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으로 받아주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긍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드러나는 절정의 시간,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복음이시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이 땅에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결국 십자가를 지시는 모든 절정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드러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불쌍하다라고 눈물을 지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와 사랑을 동시에 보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며 그리고 그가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누구인가입니다. 도대체 그가 누구시기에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일을 하셨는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은 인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것을 이루심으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길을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다. 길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다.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이 무엇인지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곧 생명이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는 비결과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다. 죄사하는 권세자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고 믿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입니다. 예수님의 그분을 믿지 않고 가르침만 받는 것은 그것은 어느 종교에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예수님 그분을 믿는 것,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예수님 그분이 모든 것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완벽하게 복음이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 외에는 길도 그리고 진리도 생명도 죄사하는 방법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복음이시며 그분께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계속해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땅에 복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비춰보며 오늘도 우리가 죄 사는 권세가 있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분 앞에 온전히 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진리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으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화목제물로 대속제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